이 시간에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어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아멘.
아멘.
가라지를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우리 십, 마태복음 십삼 장은 일 장에서 거기에 뭐냐, 네 밭의 종류가 나옵니다. 네 밭의 종류가 뭡니까? 우리가 돌짝밭에 갖다 심고 가시밭에 심고 또 우리가 마음밭에 씨가 자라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심기는데 그 심겨질 때에 우리가 옥토밭이 있는가 하면은 가시밭에 심어가지고 세상 염려가 와가지고 또 우리가 넘어지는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인자가 누구 예수님이 심는다는 거예요. 심는 게 뭡니까? 하나님 예수님 말씀 육신에 오셔가지고 그 말씀을 다 이루시고 어디 가셨습니까? 하늘에 가셨잖아요. 이게 말씀을 남기고 가셨으니까 말씀이 어떻게 성령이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성령을 받으면은 우리가 자꾸 내가 하는 것 같은데 복음을 전하는 것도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마음밭에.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이제 거름 주고 물 주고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물 주고 거름을 주면 자라게 할 수 있는 거는 사람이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믿음을 자라게 하신 거는 하나님밖에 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 앞에서 뭐랍니까? 조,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 좋은 씨는 뭐예요? 좋은 씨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란 말이에요. 말씀인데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전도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이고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데 성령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고린도전서도 보면 사 장에 보면 알지만 물 주고 심는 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 하신대요.
아멘.
왜? 심어 놓으면 어떻게 거두는 거 자, 자꾸 갖고 줘야 되겠죠. 지금은 막 병충해가 많이 오잖아요. 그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제 자라나지 못하도록 그 가라지가 되는 거죠. 가라지라 하는 게는 뭐 그냥 논밭에 심어진 가라지도 가라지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알곡을 다칠까봐 가라지를 내비두래요. 왜? 추수 때에 그 알곡은 들여서 어디를 곳간에 들이고, 알곡은 들여서 천국에 들이고, 또 가라지는 어떻습니까? 풀무불에 다 던져 넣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사복음서에 보면은 열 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를 하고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를 안 해가지고 우리가 이사야에서 보면 뭐랍니까? 다듬은 열 자가 없고 열만 다들 자가 없대요. 그 지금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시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잘 모르겠지만 호세아를 보면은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아이고 저런 여자를 데려다가 아들을 삼으라 한다고 하나님이 명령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마음을 시킬 때 우리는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어요. 막 부인할 때도 있고, 아이고 어떻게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십니까 하면서 할 수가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이 떨어지면은 나는 못하지만 그럼 능력 주신 자는 할 수 있다 하듯이 믿음으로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머지 책임은 누가 져요? 하나님 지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믿음을 없을 때는 막 넘어지고 자빠지겠죠. 그러나 호세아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음란했잖아요. 왜? 자꾸 다 우상단지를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호세아를 볼 때 그 여자는 너무 음란해가지고 부인을 삼아가지고 애를 낳고 나서도 또 바람이 나가지고 밖에 나갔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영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싸매주시면은 또 어느 순간 조금 편하면 또 어디 갑니까? 우상단지를 또 섬기고 이것이 내, 어, 나를 자기가 건져낼 하나님이라 하면서 또 빗대가지고 우상단지를 섬기고 하니까 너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를 볼 때 그 말씀을 잘 이용하게 듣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때로는 정말로 우리가 감당할 수 못한 시험도 와요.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이겨나가야죠.
아멘.
감당할 시험 다시 달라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없는 시험밖에 주시지 않는다 하셨사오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겨나가야 되겠죠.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뭐요? 가라지는 뿌리 원수 마귀요, 추수 때 세상 것이요, 추수는 천사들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한 입, 입 하면 한 깨끗한 옷을 입으면 누가 내 안에 와서 일을 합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자꾸 우리가 성령님이 보, 보호해 준다 하잖아요. 보호해 준다 하니까 우리가 이것을 잘 영적으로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사람을 악한 영, 악하게 할 때는 그 누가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악한 영이 마귀들이 들어가서 하잖아요. 이게 사람이 또 선할 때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의인이 되는잖아요. 그러면은 천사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볼 봐야지 육적으로 바라보면은 어? 사람이 천사야? 그게 안 되죠. 그죠? 그러나 저는 기도할 때 영적으로 기도할 때 보니까 돕는 천사가 옆에서 돕더라고. 천사가 기도하는데 진실대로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정말 눈물 흘리면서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원하고 그 하나님만 우리가 붙들고 나간다면은 정말 돕는 천사가 옆에 와서 돕더라니까. 기도할 때, 힘들 때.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것을 이제 바꿔서 오늘날 세상 말하기 좋게 얘기하는 것이 뭐예요? 성령이 와서 도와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그게 그 뭐예요? 삼위의 하나님이에요. 예, 우리는 자꾸 오해하기 쉬워요. 왜 그러냐? 아, 하나님도 계시고 성령님도 계시고 또 예수님도 계시고 그럼 누가 덜 높아? 삼위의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뛸래야 뛸 수가 없어. 같이 일을 하시고 같이 동행하시고 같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성령도 하나님이시고 아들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뭐랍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베풀고 또 관용 모든 것을 알게 하시켜 가르쳐 해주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뭡니까? 세례를 베풀고 왜? 하나님 아버지 아들 된 것을 이제 가르쳐 주라는 거죠. 그러면서 제자를 길러내라. 제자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를 길러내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새 비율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는 마음밭을 어쨌든가 호세아 선지자가 뭐라고 그래요? 묵은 기계를 파헤치래요. 그 파헤치는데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농사를 질락하면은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마음밭에 뭐가 있습니까? 오랫동안 묵은 거. 오랫동안 묵은 게 무엇입니까? 세상적으로 살았던 것을 이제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들어오셔가지고 그것을 정리를 해 주시는 거예요. 그 정리를 해 주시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말씀에 들어가지 않으면 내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이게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을 뭐요? 깨뜨려 보시는 거예요. 우리 체질을 아시고 우리 마음과 뜻을 모든 것을 계획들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는 그냥 됐겠지 하지만 우연히 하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다 하나님께 사랑하시기 때문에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택하노라. 택한 그릇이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 놓아 주셨는데 세상살이 살은 것이 너무 오래 누적돼 가지고 그게 뭡니까? 썬풀이에요.
마귀가 좋아하는 것만 찾아서 다니잖아요. 왜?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똑똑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많이 배울까? 어떻게 하면 뭐 할까? 이러면서 내 자식만 잘 되고 내 가족만 잘 되고. 근데 인자는 지금 세상 뭐예요? 나만 잘 되면 돼. 자식도 필요 없어. 이제 남편도 필요 없어. 옆에 있는 사람도 필요 없고 이제 내 혼자만 잘 되면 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말씀하시듯이 자기 외에는 사랑하지 않는다 하잖아. 이게 자기를 사랑하고 또 뭐예요? 자기 주관대로 사는 거죠. 자기만 잘났다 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지만 내 몸같이 사랑하지 않습니다. 환경의 물결에 흔들려서 이리 흔들 저리 흔들. 왜? 하나님께서는 다 안고 일어서면 아시고 우리 체질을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밀히 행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 속을 다 살피시고 성령께서 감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되고 어쨌든 간에 지금은 진실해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는 입술로는 말을 잘하는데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안 그렇다, 그렇지 않다 하면서 그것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나? 하나님 날 사랑한다면은 나를 도와주셔야지 왜 그러냐? 여러분은 안 그런가 몰라도 저는 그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참말로 하나님께 많이 깨달은 게 무엇입니까? 똑똑한 채 하면은 하나님께서 더 미련한 자가 되라고 합니다. 왜? 똑똑한 채 하면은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가지고 하나님 그걸 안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듬더듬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실이 말하는 거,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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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계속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에도 성도들이 참 진실했어요. 비록 아는 것은 없어도 굉장히 진실했고 또 뜨겁습니다. 물론 뭐 늦게, 조금 늦게 배운 사람이 너무 막 뜨거우니까 막 냄비가 금방 식는다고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세월을 가면서 다져지는 믿음, 하나하나 다져지간 믿음을 새겨야 됩니다. 그러면서 나를 버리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십삼 절에 보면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의 해와 같이 빛나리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삼 장 일곱 개에 대해 뭐라 합니까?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머리로 많이 듣기 때문에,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잖아요. 그 죽은 믿음 갖고 무엇을 할 수 있겠는데, 내가 영이 죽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말씀을 하도록 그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까? 오해를 하지. 아이고 저거 잘못됐어. 아이고 그러면서 자꾸 우리가 판단하고 헤아립니다. 그러나 내 들보를 모르고 다른 사람 판단하고 헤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간에 우리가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대화? 아, 이런 말씀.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갖고 서로가 대화를 하듯이. 왜냐? 자꾸 그렇게 해야만이 내가 발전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막 맨날 그냥 조용하게 무슨 나 혼자 도 닦듯이 닦으면 발전이 없습니다. 발전이 없고 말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려면 세상에 나가서 뭐합니까? 빛과 소금이 돼야 됩니다. 빛과 소금이 되는데 말만 잘한다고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는지, 그래 네가 정말로 나를 위해서 정말로 살려고 무지 노력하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아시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은밀히 행하지만 그분은 우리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뭐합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켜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브리 기자는 뭐랍니까? 하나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 영과 혼을 쪼개까지 하신다 하십니다. 그러나 말씀이 살아 역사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건 누가 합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성령님하고 천사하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구별을 하는데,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깨끗이 씻겨지면은 누가 들어옵니까? 성령님이 들어오시면은 이제 천사가 이제 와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돕는 천사, 보혜사. 그게, 그게 예수님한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남기고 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뭐랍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분. 우리가 성령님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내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안 들어오시면은 나는 다 잘했어. 나는 말씀을 다 잘 알아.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 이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자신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보다 높은 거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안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 한마디 하더라도 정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셔서 나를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우리가 그 칠 장에 나와 있듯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만 간다고. 그래서 어떨 때는 우리도 사람을 봐가면서 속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이고 저 사람은 참 뭐가 없어 뭐가 없어 머니가 없어 하면서 사람을 외모로 보고 그 사람의 행동 있는 것 가지고 자꾸 우리는 정죄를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 하나님께서 또 도와주셔가지고 높여주시면은 우리가 한나의 기도 들어보면 알겠지만 가난도 하시고 부요케도 만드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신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시고 그거는 우리 피난처시고 우리 환난날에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환난날에 나를 부르짖어라 두드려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뭐를 성령 충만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예수님 제자들이 삼십육 개월 따라다녔지만 성령 충만 받지 않고 나니까 예수님 육신으로 따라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수님 비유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말씀을 심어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심어라. 근데 심을 때 이제 우리 마음밭에 원래 가라지가 있으면은 들어올 때 어떻습니까? 나하고 싸우는 거죠, 이제. 그래서 우리가 도움을 얻기 위해서 얘기합니다. 저 불교 가는 사람들 도 닦는 거는 무엇입니까? 세상 것을 다 버리고 자기 혼자만 그 하기 위해서 도 닦잖아요. 도를 닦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절에 가가지고 저 혼자 도를 닦지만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뭐가 돼야 돼요? 빛과 소금이 돼야 돼. 삶을 주님께 보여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삶을 잘한 사람한테, 안 믿는 사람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말을 하고 싶지만 그래도 참아야 되고, 뭐 떠들고 어떻게 하더라도 그야 안 믿는 사람은 이미 그 사람은 사단마귀 밥이 돼가 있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창세기 보면 나오잖아요. 뱀한테 어떻게 저주했습니까? 종신토고 흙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죽으면 뭐가 됩니까? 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지금 뭐예요? 사, 사단 마귀가 그 속에 들어가서 뭐합니까? 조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합니까? 세상 것으로 꽉 차 있잖아요. 아이고 저 사람 어떻다 저 사람 어떻다 하면서 수군수군 하면서 뭐합니까? 흉을 보잖아요. 그것도 부끄러움 없잖아요. 자기는 그렇게 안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 모습을 못 보니까 자기는 다 잘한 걸로 착각 속에서 살고 있는 거죠. 착각은 자유라 하듯이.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뭐랍니까? 자신을 알라고 하는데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예수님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다른 사람도 바라볼 때, 전도할 때 바라볼 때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본다면은 예수님이 병 고쳐주고 야 돈 얼마 갖고 오라 하십니까? 안 했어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 그 당시에는 뭐 씻기를 합니까? 그러나 지금은 뭐 얼마나 깨끗이 씻고 다닙니까? 그래서 사람 들어오면은 막 이미 판단하잖아. 아이고 냄새나 냄새나 좀 씻고는 오지. 그래서 뭐 어떤 목사님들은 또 예를 들어서 뭐 교회가 좀 어느 정도 돌아가면은 또 살 곳이 있으면은 데리고 가서 깨끗이 씻겨갖고 또 예배도 드리고 또 이렇게 살지 마라 하면서 또 위로를 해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환경이 아직 아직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을 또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행하면서 하나님한테 상급도 받고 해야 되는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데 그 죽은 믿음을 갖고 우리는 앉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돈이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니고 그 영혼을 정말로 불쌍히 여기는 예수님 말마따나 우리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야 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는 하기 싫은데 하나님께서 허락할 때는 아멘 하고 순종하는 척만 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대요. 내가 순종하지 못할 경우는 기도라도 아버지 저는 할 수가 없어요. 아시지 않습니까? 환경이 이렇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그렇게 정말로 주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이 믿는 자들이 뭐로 드러낼 수 있습니까? 그 열매를 그들 보고 알지라 하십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내 이웃을 뭐같이? 내 몸같이. 그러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합니까? 저도 이거 못해요. 아직까지 못해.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어요. 왜? 내 자신을 똑바로 보고 정말 그런 한 분들이 한 분들이 오면은 정말 내 몸같이 사랑하고 냄새 나든 말든 하나님께서 냄새 안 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그런 사람을 우리가 정말로 그분도 하나님께서 또 축복해 주시면은 얼마든가 또 하나님께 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적은 일에 충성된 자 큰 일에 충성되게 할 수 있다 하시듯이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 앞에 정말로 여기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그 십삼 장 보면은 예수께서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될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붙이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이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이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우리가 이제 요것을 오늘날 말씀할 때 우리가 그 야, 곡식을 심어 놓으면 옆에서 뭐가 나옵니까? 풀이 나오잖아요. 풀이 나오면 그 영양분을 누가 다 빨아먹습니까? 그 풀이 빨아먹잖아. 곡식은 자주로 자리지 못하고. 그러면 우리 마음밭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는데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속에 오랫동안 묵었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죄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이 옆에서 갉아먹습니다. 근데 갉아먹으니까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금방 믿어가지고 금방 그 누구같이 저기 뭐야 사도 바울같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불러셔가지고 또 그렇게 사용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또 세월을 두고 우리가 요한 그 히브리서 십 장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인 되는 것입니다. 죄인이 의인 되는 것이죠. 죄가 한 개도 없을 때 우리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저희를 마음껏 사용하십니다. 그러면은 보는 사람마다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불쌍해 보이고 정말로 어떻게 내가 저 영혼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그 기도밖에 없잖아요. 기도 외에는 나가지 못한다 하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한 영혼을 놓고 우리는 지금 작정기도를 하는데 작정기도에 그냥 내, 내 모습만 보고 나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생명을 놓고 정말 눈물 뿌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삼십사, 삼십일 절에 보면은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선말 속에 갖다 넣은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우리가 작은 씨앗이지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작은 씨앗이 심어질 때 심겨져야 돼요. 그 말씀이 머리로 들어가면 안 돼. 이게 심겨질 때 우리는 뭐 합니까? 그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자꾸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내가 좋아서 내가 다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자꾸 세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세상 가서 보이는 환경을 보기, 보기 좋고 보이는 거 먹음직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자꾸 세상 것이 좋기 때문에 제사 자꾸 세상 속으로 갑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아니다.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하면서 자꾸 저희들 마음을 하나님께서 채찍질 해주시면서 자꾸 우리를 하나님 사람으로 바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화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말씀으로 훈계받고 양육받아서 의에 교육하기 유익하대요. 하나님 말씀은. 그래서 끝내는 뭐합니까? 하나님 사람으로 선한 양심이 돼서 선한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말씀이 자꾸 자꾸 내 안에 들어옴으로써 내가 나쁜 것은 빠져나가고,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짐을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잘해서 내가 착해서 내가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좋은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정말로 존경하며 그분을 신뢰하면서 사랑으로 확정시켜준 그 사랑을 깨달아서 주님 앞에 점점 점점 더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